와, 새 섬들 마음에 드는데.
우정섬이 많이 커졌어. 친구랑 의견 나누기 구역이 생긴 것도 아주 좋아.
난 로맨스 소설섬이 제일 좋아.
패션 섬이잖아. 모두 조용히 해.
K-팝 섬, 남자 아이돌 섬이겠지.
무슨 섬이든 전부 아름다운 것 같아.
좋아요, 다 됐습니다. 이제부터 새 제어판이 잘 작동할 겁니다.
멋져, 좋아졌네.
와, 어허, 또 내가 그런 거야?
근데 얘들아, 사춘기가 뭐지?
나도 몰라. 아마 별거 아닐 거야.
하하, 드디어 접속했네. 욕대백과 사전에 접속했어. 새로 설치한 제어판 완전.
이런, 또 실수했네. 미안해.
경기장에 갔네.
자, 경기에 나가면 공격적으로 해야 돼.
알아요, 아빠.
너무 심하게 말고.
저기 경기할 때마다 오실 필요는 없어요.
무슨 소리야? 하나도 안 놓칠 거야. 버건 파이팅!
파이팅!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만 가볼게요.
우리를 사랑해.
그래, 엄마 아빠 정말 좋으셔.
그럼 당연히 좋지만 티를 내서는 안 돼.
페이스 페인팅을 좋아하십니다.
내가 좋아할 거라고 했지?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일 했네.
정말 좋은 남편이야. 혹시 모르니까.
미안해.
소녀, 소녀, 소녀.
이거 받아. 갈게.
준비됐니?
그럼.
좋아. 하키 게임을 시작한다. 버럭아, 네 차례.
좋은 말 할 때 퍽을 내놔.
왼쪽을 봐, 조심해.
너무 땀 흘리면서 하지는 말자.
엄마 아빠가 실망하시겠네.
어림없는 소리.
우린 최근에 많은 일을 겪었지만 여전히 라일리를 사랑합니다. 좋은 친구들도 생기고 좋은 집도 생기고 더 바랄 것이 없죠. 하긴 이제 겨우 12살인데 별일 있겠어요?
자, 샌프란시스코가 언제 생겼는지 아는 친구 누가 없어? 조던?
언제까지 이래야 돼?
여름방학까지 5달하고 2주 나흘 남았어.
그럼 바하마로 떠나는 거야? 누구랑 같이?
아가씨, 저하고 같이 가실까요?
안녕히 가세요.
우리 왜 화났지?
나도 몰라. 트로이가 화나서겠지.
트로이는 왜 화났어?
나도 몰라.
나도 몰라.
그야 당연히 알지.
완전 거짓말인데 눈빛 보고 알아채면 어떡해.
눈화장해서 몰라. 좀 강해 보이잖아.
멋있는 척하는 거 피곤하다.
누가 오늘 생일이지? 어? 얘들아! 얘들아!
이거 하려고 연기 학원을 6년간이나 다닌 거야?
아니 왜 괜찮아, 그만두래. 괜찮다고. 그냥 행복한 기억이나 떠올리자.
트리플 달콤.
널 웃게 해.